아, 멋있습니다. 아우, <laughs> 시원합니다. 아따, 시원하게 달립니다. 너무 좋다. 기깔납니다. <laughs>
역시!
됐어. 원산도 가고 좋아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신바람입니다. <laughs> 이곳은 오봉산 해수욕장인데 오늘 그 폴리마린 배 낚시대회에 나왔는데 본의 아니게 지각을 해가지고 잠깐 짬낚으로 저희 그 카페 스텝이신 낙캠보 형님의 폴리크래프트를 타고 낚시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카페 스텝 베스런하고 같이 잠깐 타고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갑오징어 한 10마리만 잡아서 나오면 좋겠네. <laughs> 지금 저기 낙캠보 형님 보트거든요. 아, 폴리크래프트입니다. 지금 저반에서 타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앞에서 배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보, 옆에 이게 보이지?
예.
문어요. 한 2kg 되는 거 놓쳤어요.
뜰채가 없어가지고 놓쳤어.
아, 진짜? 뜰채가 없어가지고 여기 지금.
뜰 새가 없어.
아하. 요즘 여기
올라왔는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야.
태안권에 지금 많이 붙었다 그러더라고, 문어가. 아씨야. 자, 저도 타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영상으로만 보던 배를 탔네. <laughs> 연예인 배를 탔습니다.
라이브 방송 중.
아, 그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폴리크래프트 엄청 넓고 좋다, 안에. 진짜 넓다, 여기. 자, 앞에 잠깐 앉아.
앉아.
예.
위험하니까.
앞에 시야 때문에 좀 앉아주는 게 좋아, 지금. 아, 시원합니다.
뜰채 좀 대주지. 안 대주는데.
아, 옆에, 아, 또 낙행보 형님 지금 2kg짜리 문어 놓치셔가지고 지금 머릿속에 지금 문어밖에 없어, 문어.
2kg가 넘는데.
<laughs>
아니, 요 앞에서 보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낚시꾼의 적은 낚시꾼.
아,
여기 겨드랑이에 딱 걸려가지고, 안 그러면 다리에 걸려서 땡겨 올렸지.
예. 이게 다른 거보다 문어는 한 마리 떨어뜨리고 나면은 좀 충격이 오래 가요.
아니, 돌문어 별로 좋아하지 않아.
<laughs> 하기야 형님 동해에서 낚시하시니까 대문어가 더 맛있지. 아, 야들야들하니.
오늘 한 마리 잡았으면 여기 이렇게 삶아서 다 먹잖아.
그러니까 아, 형수님 오복이 좋으셔가지고 오늘 뭐 하나 하실 것 같은데.
우리 갑오징어 몇 마리 잡았어.
벌써?
갑오징어 하고.
역시 선수 최선을 다해가지고 1등 선원이 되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이제 잡으면 물에 들어가야 돼요. 다 뜰채가 없어.
아, 알았어, 알았어.
너무 모자라 써야 되나?
아, 우리 저기 회원님들 지금 다 낚시하고 계시네요, 여기저기. 자, 여기저기 지금 카약들이 엄청 많이 깔려 있는데 지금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어요. 저 멀리까지도 가 계시고. 아, 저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 우리도 한번 해보시죠. 저도 채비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저기 물이 많이 안 가죠?
물이 많이 안 가.
예.
아니면 가이드를 내려가지고 또 살짝 끌어야 돼.
예, 알겠습니다. 저도 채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한번 낚시를 잠깐이라도 한번 해볼게요.
바닥이 문어 놀 바닥이야.
자,
문어 잡으려면 애기나 두 개, 세 개 달아야 되거든.
예.
하나 달면 약해.
저는 갑오징어를 잡겠습니다. 문어가 눈에 보이면 다른 건 안 보이지 또. 야, 여기 티탑이 있으니까 그늘지고 너무 좋네요. 올해 여름이 너무 더워서 여름에 낚시 다닐 엄두가 안 나던데, 예, 이거 없으면 진짜 죽을 것 같아. 자, 형님들, 그러면 저도 한번 <clears throat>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가 나오려나. 자, 가지줄은 봉돌에서 한 5cm 더 내려가네요. 조금 더 짧게 하고 싶었는데 지금 하다 보니까 조금 길어졌어요. 일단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가지줄은 좀 짧게 줬어요. 일부러 한 10cm 정도의 봉돌 길이까지 하면 15cm 정도 되겠다. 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조금 입질 파악이 어렵거나 하면은 좀 변형을 줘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로드빌딩에서 이제 제작한 이제 쭈꾸미 전용, 쭈꾸미 갑오징어 전용 이제 로드고, 지금 그 릴은 도요사의 라이거 30입니다. 갑오징어가 얼마나 컸을지도 궁금하네요. 다 일이 바쁘고 요즘 좀 개인사가 좀 많다 보니까 낚시도 많이 못 나와 가지고 요즘 영상도 잘 못 올려드렸는데 형님들, 아, 정말 죄송합니다. 형님 문어 채비하셨어요? 또 역시 선수는 큰 거 한 방을 노리시네. 아이, 저기 동해는 막 10kg짜리 이런 거 나오니까.
내가 작년, 재작년에 내가 50kg 넘는 거 잡았으니까.
와,
낚싯대로 잡은 거는 내가 최고 클 거야, 아마. 국내.
강릉에서 50kg짜리를 잡으셨다고요? 이야, 선상에서 하셨어요? 아, 예, 배 가지고.
아니, 우리 배가.
대박인데? 우리 형님 그 채널에 있어요, 그 영상이?
채널에도 있고, 그거 타코스타 문어 때 치면 내 나와.
오, 예. 타코스타.
내가 피시코리아 필드 스텝이라.
그렇구만요.
자, 형님 화이팅! 문어 한 마리 보여주십시오.
여보, 오늘 보여만 줘도 돼. 난 봤어요.
네. 맞지? 나불나불 거리는 거 봤지? <laughs>
와, 이제 문어 가고 나서 쓰레기만 건지네.
오, 오성이 좋아.
왔다 왔어. 뭐야, 갑이다.
가비가 왔네.
쏜다.
쏜다 쏜다. 이쪽으로 하지마. 무서워, 나 무서워. <laughs> 등 잡아야 돼, 등.
덩어리 잡아야 돼, 덩어리를. 네.
가비가 있네. 나한테 안 왔나?
20kg더라고요.
예.
하나 올라온다.
하나 올라온다.
하나 올라온다.
맞는 것 같다.
올라온다. 하나 올라온다. 하나 올라온다. 가자.
문어 같다.
하나 올라온다.
문어 같다. 쭉쭉 쏘는 느낌이 있나? 문어다, 문어다, 문어다.
으쌰! 한 셋다 내가 봐라. 끝내라.
문어에서 아까보다 나 작지만.
아, 아까 이거 봐. 이거 한 3개, 4개 돼. 4개.
왔어, 문어.
좋았어, 좋았어.
역시 김한방.
아, 형님 축하드립니다.
하하, 야.
얘는 너무 작다, 근데.
저도 왔어.
뭐야, 문어야?
가비 같아. 가비 사이즈 괜찮네. 자, 가비도 한수했습니다.
와,
<laughs>
아이고, 축하합니다.
문어 한 마리 더?
아싸, 걸었다.
좋았다.
느낌이 있다, 이거.
문어?
문어 느낌인데. 문어 같다.
문어 같다.
아, 뭐야.
오, 갑이다.
갑이다, 도망가래.
감아야 돼, 감아야 돼.
형, 이거 한 번만.
야, 봉돌 물고 올라왔다. 봉돌을 안 놓고 있다. 아, 애기가 두 개구나. <laughs> 아하. 저도 걸렸었어요, 방금. 걸렸는데 저는 터졌어.
넌 안 감겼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럴 때 옆에 있으면 감아줘야 돼.
빨리 영상 찍어와서.
올라온다, 올라온다.
가, 찍어, 찍어, 찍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크다.
크다. 야, 지금 문어 큰 거 걸어가지고 배 밑에 붙었어. 터졌어요. 아하. 너무 아깝다. 아. 바위 같은 게 막 있는 모양. 문어다. 문어 맞아요? 형수 뭔가 무거운데? 문어요? 문어다, 문어다. 그렇지!
자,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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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역시!
나이스, 나이스.
아, 왔습니다. 아이, 쳐봐라.
문어!
이야.
이렇게 떠올려야지. 예, 대박!
그건 제대로 걸렸다.
야, 문어가 막 나옵니다, 형님들.
나 구멍만 조금만 있어.
원산도에 어떡하다 문어가 이렇게 많이 깔렸어요. 저도 하나 왔어. 갑오징어 같아.
와, 잠깐만, 잠깐만.
락세 부러진다. 아, 조심해. 가비, 가비.
어휴, 가비.
아, 두 분 보기 너무 좋으시네요.
아, 좋다.
물이 안 가니까 이게 2단 가지에도 쭈꾸미가 올라타네.
네, 밑에 날카롭다. 바위가.
아따, 사이즈 좋다. 어우, 갑이 크다.
오, 크다. 오, 그거 크다.
와, 크다.
오, 이거 사이 좋다구나.
오, 사진 찍어도 될까요?
아, 방송 중이 아니라서 안 되겠다. 아, 형님들. 아, 괜찮아요. 원산도 밥이 좋아요. 물이다, 물. 물이야, 물. 다행입니다. 아, 올해 쭈꾸미 하다가 문어 많이들 잡으셨을 것 같다. 나오는 거 보니까, 그죠?
담배를 한 연초를 한 6개월, 8개월 끝나니까.
차에 그냥 혼자 들어가는 거야.
문어다.
와, 나이스!
아니다.
오, 문어.
문어 맞아요?
문어다, 문어. 아닌가? 갑오징어 같다, 갑오징어. 아, 너무 가벼운데?
도망갈래. 그래.
갑오징어 같아. 근데 갑오징어 치고 너무 무거운데? 갑오징어다. 와, 대포알이다. 와, 갑오징어 사이즈 봐.
와, 오징어 저,
우와!
우와.
와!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이야, 형님. 와, 대박이다.
저기서.
<laughs> 너무 좋다. 야, 열어, 열어, 열어.
살려놔야 돼. 이거 살려놔야 돼. 물 너무.
야, 오늘 여기서 이렇게 큰 게 나오냐. 야, 대박 크다. 와.
그러니까 우리 아저씨가 100이고요.
왔어? 오, 크다.
이건 문어다.
저
문어다, 문어, 문어, 문어.
아니요, 그냥 100짜리만 100짜리 하나만 주세요.
문어, 문어, 문어.
너도 문어 할 수 있어.
문어, 문어다, 문어, 문어.
문어다!
문어, 문어. 들어, 들어야 돼. 쭉 들어. 들어, 그래, 들어. 붙으면 안 돼, 붙으면 안 돼.
됐어.
됐어. 와.
잠시만요. 문어 잡았다, 문어.
오, 성공했어. 그것 때문에
엄청
막 이러는 거.
그거 설레는 그거 얼마나 설레요 그거.
맞아.
자, 하나 왔어.
나이스.
문어 아니에요?
갑이 같아. 아, 갑이 사이즈 봐라.
저도 작년에
갑이 사이즈가 너무 좋네, 여기.
그거 잊지 못해서.
예? 갑이.
형님 좀 가져가세요.
와.
응?
많이 잡으면 좀 가져가시고.
우와, 미안하다.
아, 야.
아, 아들. 아, 좋아, 좋아.
아, 좋았어. 그래, 그래.
오, 갑이, 와, 갑이 크다, 여기.
사이즈 좋아, 여기.
바닥에 붙어 있어요.
갑이가 엄청 크네. 와, 갑이 봐.
와.
와, 크다.
야, 아, 야, 야.
촌놈이야.
아이고, 내 한 마리 가져가야 되겠다.
아, 야, 잠깐, 잠깐, 잠깐.
한 마리만 줘.
큰 거 한 마리 드려야 돼. 선비는 내야 될까, 이거?
가.
와, 크다.
한 마리 왔다.
아, 갑이 사이즈 괜찮다.
갑오징어다.
어우야.
올리라, 위에 그를.
아하. 못 살겠다, 진짜. 아유, 정통으로 맞았다.
아, 저 뭐야.
그러니까 맥점포처럼 그럴 거라는 거야.
맥점포에 가두리 양식 잘 가두리 한다.
사량도, 문어다. 갑인가? 갑이 같다. 와, 갑이면은 진짜 큰데? 갑이면 이렇게 큰, 갑이다, 갑이다. 와, 와, 갑이 크다.
와, 나 도망가야지.
야, 무슨 갑이가 이렇게 큰 게 자꾸 나오냐? 자, 형님들, 그 폴리에서 잠깐 낚시를 했습니다. 짬낚 한 거 치고는 손맛을 좀 봤고, 갑오징어 사이즈가 너무 좋아가지고 재밌게 낚시를 했습니다. 지금 오늘 탄 배는 폴리크래프트의 530 모델이고, 우리 저기 카페 스텝으로 계신 낙캠보 형님 배입니다. 여기 낙캠보 형님. <laughs> 배 세팅은 여기 앞에 하스윙, 요게 몇 파운드인가요, 형님? 하스윙 GPS 72파운드가 이제 그 가이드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 콘솔은 센터 콘솔로 되어 있고, 앞쪽에 이 센터 콘솔 그 선장석이 굉장히 넓어요. 이 두 명이서 앉아서 충분히 편하게 갈 수 있도록 의자가 되어 있고, 의자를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 그래서 뒤에서 낚시할 때 혹은 뒤로 앉고 싶을 때 여기 앞 뒤쪽에 있는 의자에서 마주보고 앉아서 담소를 나눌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이 의자가 너비가 굉장히 넓어요. 성인 한 명이 눕고도 남을 만큼, 저처럼 길면은 좀 난감하겠지만 키가 한 180 이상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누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뒤쪽 난간에다가 어창을 장착을 하셨어요. 굉장히 큰 어창을 순환식 어창으로 장착을 하신 것 같고, 선외기는 115마력? 110마력?
좋았어, 115.
115마력으로 재생을 하셨어요. 배 자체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파손되거나 뭐 이런 염려가 없고 아주 튼튼합니다.
여기 밑에.
여기 보시면 수납함.
수납함.
여기다가 어창 만들면 안 돼요?
이거 이제 어창으로 만들어.
여기다 어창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네.
거기 밑에가 다 수납함이에요. 이 밑에 배
이 아래쪽에도
바닥이 다 수납함이야.
밑에가.
이게 다 수납함.
이거 열면 되네.
앞에 다 열리는 거.
수납함도 있고, 일단 배가 뭐 아주 안정적이고 튼튼합니다. 그 해외 영상들 찾아보시면은 막 지게차로 굴리고 던지고 해도 파손되거나 하지 않고 튼튼한 걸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폴리크래프트 530 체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이제 그 계측을 하고 오늘 대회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조금 넘게 낚시를 한 것 같은데 아주 재밌었습니다. 자, 형님들 나가서 뵈시죠. 오늘 늦게 와가지고 오늘 제가 <laughs> 죄인입니다. 죄인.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뵈시죠. 아, 시원하게 다녔네. 아우, 아우, 시원하다. 와. <laughs> 물이 튀어가지고. 아, 시원합니다. 아따, 시원하게 달립니다. 너무 좋다. 기깔납니다. <laughs> 자, 저기 캐치백이네. 캐치백 너무 가볍고 좋아요. 혼자 타기는 진짜 너무 가벼워가지고 런칭 랜딩이 제약이 없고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런 보트입니다. 낚싯대
자, 배 들어갑니다.
내가 내려서 잡을게. 이거 전달해줘. 예. 예. 감사합니다. 형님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에 봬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 식사!
아, 멋있습니다.